하나님의 첫사랑을 만났을 때를 생각해봐요, 저는. 하나님의 첫사랑을 만났을 때는 굶어도 배가 고프지 않았어요. 잠을 자지 않는 늦게까지 예배당에서 학생 때는 등사판을 느끼면서 늦도록 울면서 하나님, 이 하나님 우리 어머니에게, 이 하나님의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의 복음 되기를 원한다고 울면서 기도했지만은 그 첫사랑의 일이었어요. 예배당에 들어서기만 해도 감사의 눈물이 쏟아지는 시절이 있습니다. 하나님의 첫사랑입니다. 걷다가도 생각나는 영혼이 있으면 눈물을 흘리고 버려야 됐었습니다. 여러분들. 오늘 제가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들, 세상을 회복할 수 있는 에너지, 세상을 회복할 수 있는 여러분 영적인 그 prescription 처방제는 무엇일까? 예수밖에 없어요. 예수. 그분은 베스트 갓이 아닙니다. The only God. 예수, 그 예수를 다시 한번 만나고 돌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